국내 최대 거래소 이 업비트로 메탈 보도록 할 텐데요. 영상 길지 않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암호화폐 시장 작년 1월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정말 역대급 상승률을 보여주었고요. 지금 메탈 같은 경우도 단순 계산으로 저점과 고점 대비 약 500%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몇 달 동안 다시금 그렇다 할 자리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와 작년부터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역대급 수익률 같이 기록 한 번씩 하셨고요. 현 하락장 속인 상황에서도 정말 매일같이 10% 이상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코인들로 하여금 다음 상승장을 같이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니까 혼자서 막 이것저것 해보시겠다고 코인 하셨던 분들 열의 아홉 정도는 지금 다시금 손해보셨거나 많이 물려 계실 겁니다. 자, 여러분, 이 코인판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어느 시장이든 그 어떤 투자 상품보다 짧은 시간 안에 보다 높은 수익률 기록할 수 있는 시장인 건 맞습니다. 자, 하지만 그 말인 즉슨 반대로 누구나 짧은 시간 안에 내 투자금을 한 번에 이룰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절대 무작정 진입하셨다면 절대 수익 볼 수 없고요. 그 이유로 고래와 세력들이 있습니다. 저희 개미들은 절대 이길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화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저희 전문가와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움직여 보시는 걸 단 한 번이라도 단 한 번이라도 추천드리고 싶고요. 꼭 다음 상승장은 저희와 같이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메탈 역시 조만간 다시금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현 50% 상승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분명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여러 알트코인들의 상폐 이슈 혹은 새로운 상장 이슈가 있겠지만 위기는 기회이고 차트는 올라왔다 내려왔다를 반복하듯이 작년부터 보여준 이 상승장이 올해 하락장으로 이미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상승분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, 그러니까 전 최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1분기 보여주었던 5,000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다시 올라가 줄 수 있는 코인이 바로 메탈이기 때문에 지금 현 자리에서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약 200%에 가까운 상승률을 지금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자리가 지금 현재 나와 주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다음 상승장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단 1원의 금전적인 요구도 없는 저희 무료 소통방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딱 남겨주셔서 저희와 함께 다음 상승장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